오늘은 고고프렌즈 인기 멤버 뽑는 날!
와!
제일 마음에 드는 멤버한테 집 앞에 이 꽃다발을 놓으면 돼. 누가 제일 많을 것 같아?
아무래도 내가 아닐까?
에이, 그럴 리가. 뭐 제일이 제일 귀여운데?
나 다 받을 자신 있어.
아, 뭔 소리야. 내가 제일 잘생겼는데 나지.
아니지, 아름이가 제일 이쁘니까 나지.
좋았어, 그럼 각자 집으로 가가지고 시작해보자고.
좋아.
그래, 하는 방법은?
각 구역별로 흩어진 멤버들의 집, 평소 고마웠던 멤버의 집에 꽃다발을 갖다 놓아라. 제한 시간이 끝난 뒤 가장 많은 꽃다발을 받은 멤버는 오십만 원을 기부하게 된다.
아, 여기가 내 꽃을 놓을 때구만.
아름이 집은 주유소. 왜 내 집은 주유소지?
잘생겼으니까
어쨌든 여기에 이렇게 딱딱딱 꽃다발이 온다는 거 아니야?
좋아. <laughs> 모찌엘이 꽃 다 받아버릴 거죠?
자, 누구한테 주러 가볼까?
아, 프로포즈 누구한테 하지? 꽃다발 주면서 결혼하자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결혼은 안 돼.
아, 난 누구한테 줄까? 첫 번째는?
아, 난 누구한테 주지? 아, 이거 참.
어디 보자.
그래, 나는 우리 마지막 멤버 모양몬한테 한번 줘야겠다. 어, 아, 모양몬 열심히 하잖아. 무조건 모양몬도 나지. 아, 진짜. 모양몬 기다려!
백현이는 아, 나 점프맵 못한다고 놀리기나 하고 절대 안 돼. 백현이한테 꽃을 줄 순 없지. 어? 뭐야? 설마 우리 집에 꽃을 주러 온 건가?
모양몬 기다려. 모양몬 왜 뛰어다니지? 모양몬 기다려. 어, 뭐야, 평학이네. 어, 뭐야? 아, 평학이 이거 어, 나한테 올 줄 알았는데 저 여기, 여기 왜 있어? 와, 벌써 하나 있어.
점프맵 가르칠 겸 모양몬 누나한테 한번 가볼까?
와, 평학아, 너 어떻게 된 일이야? 너 지금 거기 왜 있어? 어?
아니, 나는 그냥 구경하고 있었는데.
어, 구경을 했다고? 아, 진짜 이거 안 되겠네.
어.
아, 난
다른 사람들 어디 있나 보고 있었지.
와, 내가 너를 그렇게 어, 그렇게 가르쳤더냐? 어, 됐어, 너랑 이제 안 놀아.
그래, 평학이가 점프맵도 잘하고 아주 요즘 입담이 많이 늘었어. 그리고 평학이가 아름이를 예뻐하는 것 같아. 평학아, 기다려라. 누나가 간다. 어?
아, 왜 뛰어다니지?
뭐야? 찌엘이잖아.
어, 잠깐.
어, 찌 <laughs>
와, 벌써 있어.
뭐야, 아름이 집으로 온 거야?
어, 저, 그, 아이, 들켜버렸네.
아, 뭐야, 찌엘아.
<laughs> 부끄럽다.
뭐야, 뭐야. 나 여기야, 여기.
에이. 알겠다.
여기다가 도와주면 돼.
어, 두고 도망가야겠다. 부끄러워. <laughs> 어, 어, 알겠다.
나도 찌엘이한테 줄 거니까 걱정 마. 찌엘이한텐 미안하지만 찌엘이한테 못 줄 것 같아. 미안해. 난 평학이한테 줄 거거든.
일단 꽃다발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몇 개 받았는지도 중요하잖아. 나 아무것도 못 받으면은 진짜 서러워서 울지도 몰라. 가보자. 과연? 아! 두 개나 있잖아. <laughs>
내 집에 많이 와 있겠지? 한 세 개 정도? 짜라라라라라. 아, 뭐야, 애들이 내 집을 모르나? 어떻게 여기 하나도 없을 수가 있어. 뭐야 이거? 너, 나, 나는 줬는데 모모는 나한테 안 준다? 이거 내가 모모는 줄 이유가 없어. 좋아 좋아 좋아. 안 돼, 안 돼. 이건 안 되겠어. 어, 회수. 어, 내 거는 회수야. 아, 역시 모양모는 아니었어.
우리 평학이 하나도 못 받았잖아.
아무것도 없다고?
아름이가 줄 거니까 괜찮아.
아, 어째?
여기다 둬야지. 아름이 이제 몇 개 받았는지 우리 집으로 가볼까?
와, 아유, 뭐 막내니까. 어? 뭐야? 평학이 하나 있네? 어, 어쨌든 나도 하나 평학이 열심히 하니까. 나 간다, 평학아. 나한테 와. 분명 말했다 나는. 나 이제 딱 집에 가면은 내게 딱 있겠죠? 아이, 너무 좋아요. 간다. 르르르르르. 꽃이 아직 안 보이지만 이제 곧 보일 것. 어? 와, 진짜 하나도 없다고? 진짜 이것들 진짜 이거 고고프렌즈 이거 나가고 싶은 거야? 뭐야?
안 되겠어. 찌엘이에게 꽃다발을 하나 선사하리다. 짜잔, 찌엘아. 고마워. 사랑해. 히히히히. 아, 평학이한테 하나 줘야 되나? 평학이 하나도 안 받으면 너무 너무 슬프잖아. 그럼 안 될 것 같아. 안 되겠다. 가자. 찌엘아. 미안하지만 너의 꽃다발 다시 가져갈게. 어, 여기 있네. 에?
모모님, 뭐 무슨 뭐 지구 반대편에서 걸어오시나?
에, 예, 예. 기름이 떨어졌네. 아이고, 머니나.
와, 기름이 떨어졌다고요?
아, 그럼요.
알겠어. 난 정이 떨어졌으니까 알겠어, 알겠어.
아, 아, 예, 잠깐만요.
아이, 끊으세요. 예.
아, 아. 에이, 이 사람 화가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 이런 사람에게 꽃다발을 주면 안 되는 거야. 어, 저렇게 화가 많아가지고 아주 그냥, 이게 그냥 평학이한테 줘야겠어. 어?
어이구야, 많이도 가져왔네.
와, 진짜. 어, 평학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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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평학이네. 평학이야.
평학아.
아이고, 형님.
아이고, 어, 여기까지 왔어.
설마 받아간 건 아니겠죠?
뭘.
아이, 내가 또 주러 왔지, 내가 또.
아이고, 야, 안 이래도 되는데.
나온다 이거지.
어, 우리는 우리는 베프야, 베프.
맞아, 맞아.
어. 와, 여기다 두 개씩이나 왔어, 두 개씩이나. 내 인기쟁이이긴 한데 저는 다른 사람이 받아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이것도 옮기러 갑니다. 우리 또 의좋은 조, 좋은 형제잖아. 어, 뭐야 저거 아름인데?
어, 오빠!
어, 아름아.
꽃 좀 받았어?
어, 나, 나 못 받았지. 아, 너 설마 나, 나, 나 줄라고?
아이, 그럴 리가. 나도 하나도 못 받았어.
너 하나도 못 받았어?
어.
넌 그럴 줄 알았어, 근데.
뭐? 봐봐, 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혼자 이거 확인하러 왔다가 이거 실망해가지고 저거 가는 거잖아. 이거 아무것도 없는 거 봐봐.
야, 나는 이거 우리 찌엘이도 하나도 못. 그래, 찌엘이 한번 가볼까? 집도 그 시골 바닥으로 잡아가지고 그, 그 겁나게 머네 그거.
어? 으이씨, 하나도 아무도 안 줬어. 이게 말이 돼?
아이고, 누님.
정확지? 어떻게 나한테 하나도 안 줄 수가 있어?
나 지금 회수해서 주러 가면 나도 줄 거야?
회수해서 주면 나 줄 거야?
교환 하나씩 할까?
어, 진짜? 오케이, 나 그러면 지금 회수할게. 줬던 사람한테 회수할 거야. 오케이, 알겠어.
오케이. 그럼 나도 하나 놓으러 갈게.
곧 갈게. 아.
평학아, 하나 놔줄게. 너를 위해서. 이거 내가 준 거다. 평학아 진짜 꼭꼭꼭꼭 기억해야 된다. 평학아 진짜 진짜 누나가 진짜 아우 정말. 자, 이제 내가 몇 개 받았는지 보러 갈까?
자, 아름이 몇 개 받았... 아! 뭐야! 어, 이거 렉 걸린 거 아니야? 분명 쟤를 여기다 놓고 가는 거 봤는데? 이것들 안 되겠네. 여보세요, 평학아!
에, 왜?
평학이 어디야?
나, 나 이제 내 집.
어? 그, 내가, 그, 그 하나 남은 거 그거 봤어? 내가 놓은 거야, 평학아.
어, 내가 준 거다. 평학아 진짜 꼭꼭꼭꼭 기억해야
<laughs>
오.
된다.
감동이지?
평학아.
어, 좀 감동인데?
근데 평학이 넌 왜 우리 집 앞에 안 났어?
아, 기다려봐. 나 놓으러 갈게.
어? 놓으러 갈게? 어, 나 기대해도 되는 거야?
어, 기대도 괜찮지 않을까?
진짜 안 되겠다.
오, 역시 평학이는 착하다니까. 내가 꽃다발을 준 이유가 있었어. 그래, 알겠어. 그럼 이따가 봐.
어.
빠이빠이.
아름이 누나는 뒷전으로 미뤄두고.
왜 안 오지? 평학이가 분명 여기로 온다 그랬는데. 난 꽃다발이 하나도 없는데. <laughs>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 평학이 거 회수하러 간다 이거.
우리 찌엘이도 하나도 못 받았을 거야. 자, 찌엘이 몇 개나 받았나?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하나도 못 받았잖아. 어?
내가 받은 거 우리 찌엘이한테 딱 준다. 어. 찌엘아, 어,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. 어,
아름지!
어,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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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짝이야. 어찌, 어찌 했지?
모찌의 꽃 다 들고 간 거 아름지야?
<laughs> 무슨 소리야?
남의 꽃을 그렇게 들고 가도 돼?
나 지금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, 나는 그게 아니라 네 오해야, 찌엘지. 아니, 왜, 아니, <laughs> 우선 찌엘아, 나는 아니야. 우선 화내지 말고 진정해.
어?
이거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오빠인 것 같아.
아니야? 어?
내가 봤어.
백현지?
어.
어? 그러고 보니까 우리 집 쪽으로 왔던 것 같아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오빠한테 한번 연락해봐.
어, 백현지! 알겠어!
그래, 그래.
어, 어, 찌엘찌.
백현지! 으아, 모찌의 집 앞에 있던 꽃 다 들고 간 게 백현지라던데?
뭔 소리야? 나는 내가 어, 꽃 놓, 놓은 죄밖에 없어.
뭐라고?
그래, 너, 너 그거 도둑 도둑 맞았어?
어, 다 들고 갔어, 누가! 어, 잠깐만, 집 앞에 평학지가 왔어. 물어보러 갈게. 평학지!
왜?
안녕, 평학지 자동차 있는 거 봤어?
오, 그걸 또 봤네?
아, 나한테 꽃 준 거야?
내가 집에 딱 하나 남아있는 거 준 거야.
<laughs> 어, 고마워.
아, 이게 내가 주는 만큼 안 돌아오니까 조금 슬프네.
알겠어. 그럼 나도 평학지한테 들어갈게.
좋아.
알겠다.
에이.
<laughs>
뭐야? 내가 두 개를 줬는데 두 개가 또 있다고? 나, 나 완전 진짜 인기 멤버인가 봐. 또 옮겨줘야지. 아, 이거 참, 이거. 아, 이거 안 되겠네. 아, 그럼 나는 누구한테로 좀 보낼까? 아, 그래, 모몬 진짜, 어? 열받지만 모몬한테 한번 가자. 여기 왜 다, 왜 여기,
뭐야?
뭐야, 오빠가 나 주러 온 거야?
왜 다 여기 있어?
어, 난 뭐 먹고 훔치러 왔지.
어, 뭔 소리야?
내 거 있어야 훔치지. 나 아무것도 없는데.
<laughs> 아, 모몬 그럴 줄 알고 내가 두 개 가져왔어.
두 개?
우와! 아름이가 하나 훔쳐가기!
아,
으아!
아이고, 씨.
뭐해?
뭐야!
아,
와!
뛰어!
뭐하냐고!
뛰어! 전화 끊는다, 안녕!
기다려!
<laughs> 하나는 획득했다. 이거 내, 내 집에다가 놓으면 안 되나, 이거. 아, 정말. 내가 진짜 마음에 가는 사람 한 명한테 줘야겠어. 이 한 개 꽃다발은 오빠한테 주겠어.
오빠는 발냄새도 많이 나고 똥도 많이 싸고 이에 고춧가루도 껴져 있지만 내가 하나 줄게.
이것 봐. 없을 줄 알았어. 짠짜라짠! 하나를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아름 몇 개 받았는지 이제 확인하러 가볼까?
아, 얘들아, 몇 개 있어 지금?
아, 지금 하나밖에 없어.
나도 하나.
아, 근데 얘들아, 사실 아름이가 요즘에 이런 콘텐츠 같은 거 다 짠단 말이야.
진짜?
어, 잠도 못 자.
어, 어떡해.
음, 불쌍해.
우리 아름이한테 다 몰아주게 하는 거 어때?
좋아!
어,
좋아.
좋았어, 거기서 만나 그러면은.
같아.
좋아!
좋아, 좋아.
글로 가는 거야.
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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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!
일단 하나 놓고.
놓고 도망가!
얘들아, 다 도망가.
아름아, 고마워. 다 났어.
우와!
저 도망가, 도망가.
도망가!
가자.
안 돼, 아름이 마주치면 안 돼.
아, 아름이 집에는 몇 개가 있을라나. 그래도 하나는 있으면 좋겠는데 내가 멤버들한테 그렇게 못했나? 아니야, 아름이는, 아름이는 두 개 이상 받았을 거야. 내가 간다! 아름이가 많이 받으면 기부도 하고 어, 우리 멤버 햄버거 세트 쏜다! <laughs> 나의 마음이 멤버들한테 잘 갔겠지? 으이, 우리 집 앞이 보인다. 나 안 보고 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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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. 어? 뭐야? 꽃다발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? 아름이한테 다섯 개? 야! 아름이가 인기 멤버 당첨! 어, 뭐야? 제일 회 고고프렌즈 인기 멤버는 아름이었습니다!
아!
아,
우와,
어허.
축하해.
하지만 오십만 원 조금 애매해. 이 편도 해서 오십만 원, 오십만 원, 백만 원 몰아주기 어때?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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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
아, 좋아, 좋아.
이 편을 기대해주세요.
진짜 다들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이건 좀 심하잖아. 이게 뭐야?